중소벤처기업부가 코로나 시대에 맞춰 전국 곳곳에 구축해놓은 온라인 공동 화상회의실의 문제점, 지난 삼월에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런데 중기부가 무리하게 사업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쪼개기 꼼수 계약을 주도한 사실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조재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 년 중소벤처기업부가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 중소기업들의 비대면 회의를 돕겠다며 설치한 온라인 공동화상 회의실입니다. 이백삼십사억 원의 예산을 들여 부산 여든네 곳, 전국 천오백육십칠 곳에 화상회의실을 설치하는데 불과 팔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수요 조사도 없이 시작된 이 사업. 현장에선 거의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업간 미팅은 보통 이제 다 노트북으로 하시거나 휴대폰으로도 되니까 어, 그런 건 약간 수요가 좀 적고.
아, 네. 게다가 화상회의실 장비업체 선정 과정에서 쪼개기 계약이 이루어진 것으로 추가 확인됐습니다. 화상회의 장비를 설치할 기관을 모집하는 공고문입니다. 한 개 기관이 여러 개의 화상회의실을 설치할 경우 전체 설치 금액이 이천만 원을 넘으면 입찰 과정을 거치도록 했습니다. 영도구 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 본원입니다. 이곳에 화상회의 장비가 설치돼 있고 분원 두 곳에도 화상회의 장비를 각각 설치했습니다. 본원과 분원을 합해 세 곳의 화상회의실을 설치했는데 한 곳당 천이백만 원씩 모두 삼천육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천만 원이 넘으면 입찰하도록 한 원칙을 깨고 특정 장비업체와 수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부산테크노파크와 부산경제진흥원, 부산디자인진흥원도 장비 설치비가 이천만 원을 넘었지만 회의실을 각각 쪼개는 방식으로 입찰 과정 없이 수의 계약으로 장비업체를 선정했습니다.
건물이 다르고 공정 일정이 이제 다를 경우 네. 그런 경우 이제 분리해서 계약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자신들이 낸 공고문을 스스로 뒤집은 건데 이는 예산을 최대한 빨리 쓰기 위해 시간이 걸리는 입찰 대신 수의 계약을 강행했기 때문입니다.
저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성과를 좀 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고 입찰 과정을 거치자. 그러니까 프로세스 자체가 상당히 복잡해지죠. 복잡해지는 부분이에요.
예산을 빨리 쓰기 위해 부실하게 진행된 업체 선정. 취재팀이 전국 천오백여 개 회의실 전체를 분석한 결과 쪼개기 계약을 통한 방식으로 입찰을 피해 사업이 추진된 곳은 육백삼십오 개로 전체의 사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